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찬또배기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인데요. 이찬원 씨의 팬분들이 데뷔 1주년을 기념해 선행을 펼치며 화제입니다. 지난 11일 이찬원 씨의 팬카페인 찬원마을에서는 이찬원 씨의 데뷔 1주년을 기념해 한국백혈병 어린이재단의 헌혈증 215장과 데뷔일을 상징하는 후원금 2020만 314원을 전달했습니다. 전달받은 헌혈증은 치료 과정 중 많은 수혈을 필요로 하는 소아암 환자에게 지원이 되며 기부금은 이찬원 씨의 이름으로 전액 치료비 지원에 사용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찬원마을 측은 코로나19로 헌혈이 줄어 혈액 수급에 어려움이 있다는 뉴스를 보고 헌혈증 기부 이벤트를 시작했다며 헌혈증과 더불어 소중한 기금을 모아준 많은 팬분들 덕분에 치료비 지원도 할 수 있게 돼 기쁘다며 기부 계기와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국백혈병 어린이재단은 이찬원의 이름으로 기부 증서를 발급했으며 증서에는 가수 이찬원님의 데뷔 1주년을 축하하는 마음으로 찬원님을 응원하는 찬스들의 마음을 모아 전달합니다. 모든 어린이들의 예쁜 미소를 희망합니다. 라는 팬들의 기념 메시지가 담겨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아, 역시 그 가수의 그 팬분들이죠. 팬분들도 역시 대단하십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 씨가 트롯 대잔치 한판을 벌입니다. 또한 미스터트롯 미스트롯2 28인의 주역들이 총출동해 흥기를 폭발시키는 트롯 대잔치 특집을 선사하는데요. 바로 오늘 12일 방송이 되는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46회에서는 미스터트롯 탑6와 미스트롯2 탑7 그리고 미스터 앤 미스 레인보우까지 총 28인의 트롯 주역들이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팀별 대결을 펼칩니다. 무엇보다 사랑의 콜센터 터줏대감 미스터트롯 탑6 이찬원씨를 비롯해 임영웅씨, 영탁씨, 정동원군, 장민호씨, 김희재씨와 폭발적인 화제 속에 막을 내린 미스트롯2 탑7 양지은씨, 홍지은씨, 김다현양, 김태현양, 김희영씨, 별사랑씨, 은가은씨까지 한 무대에서 만나 배틀을 펼치게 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더욱이 미스터트롯 레인보우와 미스트롯2의 레인보우까지 사랑의 콜센터 사상 최대 인원인 총 28인이 팀을 이루어 대결을 이루게 되면서 사상 초유의 트롯 대잔치를 예고하고 있는데요. 특히 28인 트롯 주역들은 오프닝부터 팀별 단체 무대를 통해 상대편 기선제압에 나서며 팽팽한 신경전을 펼쳤습니다. 미스터트롯 탑6는 사랑의 콜센터에서 쌓은 오랜 내공을 바탕으로 베테랑 아우라를 뿜어냈으며 사랑의 콜센터로 예능 첫 신고식에 나선 미스트롯2 탑세븐은 경연 때 볼 수 없던 반전 매력을 대방출합니다. 더욱이 미스트롯2 탑세븐은 처음 맞춰보는 것임에도 칼군무를 완벽하게 소화하는가 하면 무아지경 댄스로 초심의 패기를 발산합니다. 여기에 심지어 게임 승리를 위해 하이힐에서 점프를 해 맨발 투혼도 불사하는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 현장의 열기를 불지폈는데요. 뿐만 아니라 미스앤 미스터트롯 멤버들은 대한민국 노래방 애창곡 100선으로 팀별 노래방 점수 대결에 나서 트로트뿐만이 아니라 폭발적인 고음부터 테크노 댄스곡까지 다양한 국민 애창곡을 선보입니다. 노래방 마스터의 마음을 움직이며 국민 애창곡을 찰떡같이 소화한 팀은 어느 팀일지 궁금증이 쏠리고 있는데요. 제작진 측에서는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만든 트롯 주역들이 총출동한 만큼 시간을 순삭하게 만든 흥겨움이 전달될 것이라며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2 멤버들의 세기의 만남을 통해 안방극장에서 즐기는 불타는 금요일을 만끽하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아, 이건 무조건 본방사수 해야겠죠. 이찬원 씨가 출연하는 사랑의 콜센터는 바로 오늘 오후 10시에 방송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소식인데요. 이찬원 씨가 김희재 씨와 함께 진행하는 웹 예능 플레히리스토가 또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습니다. 지난 11일 TV조선 미스터트롯 공식 SNS에는 플레히리스토 자체 최고 시청률로 또 동시간대 1위라며 이제 이런 게시물은 매주 너무 자주 왔으니 공약 달성할 때 다시 올게요. 팬미팅, 팬사인회, 팬캠핑 가는 그날까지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가 되었는데요. 게재가 된 사진에는 플레히리스토의 장면으로 이찬원 씨와 김희재 씨가 시청률 5% 달성 시 내건 공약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들은 팬미팅, 팬사인회, 팬캠핑을 공약으로 내걸며 시청자분들의 관심을 부탁했는데요. 지난 10일 방송된 플레히리스토는 시청률이 동시간대 1위를 차지하며 이찬원 씨와 김희재 씨의 영향력을 제대로 입증시키기도 했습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이찬원 씨입니다. 자, 끝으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찐또경님께서 이찬원 아무리 어렵고 힘든 것도 빼는 법 없이 해내는 찬원님 너무 기특해요. 이제 완판남의 시청률 제조기 또 몸살이지 않는 예능인으로 웃음까지 찬원님만 보면 매일 스마일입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이어서 정수영님께서 이찬원님 칼질도 잘 받고 선생님께 칭찬받고 뭐든지 가르쳐주면 금방 습득한다고 또 칭찬하셨고 역시 찬원님은 명석한 뇌생남입니다. 찬원님의 외모에 주방이 화사하고 선생님과도 잘 맞는 찰떡궁합이고 너무 정감이 갑니다. 배추찜 잘 배웠으니 맛있게 소스 만들어 먹어야겠네요. 꼭 중도 선물 받으시기를 돌곰별곰님 찬원님 영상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김허웅님의 댓글입니다. 이찬원 별곰님 안녕하세요. 우리 찬원님 때문에 많이 웃었습니다. 우리에게 많은 웃음을 안겨주는 찬원씨, 요리도 짱짱! 찬원씨가 부르는 노래는 우리 모두를 깜짝깜짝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찬원님 별곰님 두 분 사랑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유태경님께서 별곰님 항상 이찬원 소식 감사합니다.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 찬원씨 정말 큰 웃음과 행복을 주네요. 노래할 때에는 진중하게 한음 한음 진심을 담아 부르며 감동을 주고, 예능을 할 때에는 순수하고 자연스럽게 최선을 다하여 웃음을 주고, 요리할 때는 열정을 가지고 정성을 다하는 모습에 눈을 즐겁게 해줍니다. 최고의 우리 스타 이찬원 열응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끝으로 김혜은님께서 돌곰별곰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찬원님 소식 반갑고 감사합니다. 우리 찬원님 노래면 노래, 예능도 날로 무르익어가고 요리도 칼질도 뭐 하나 못하는 게 없는 만능 엔터테이너입니다. 귀여움은 한도 초과, 대세남 찬원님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화제가 되었던 찬또배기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